가지냐고 짐이 많아가 저, 저 어디 갈 때도 그래서 다시 경주 갈 때도 못 가지 않고 왜냐하면 가다가 퍼질까봐. 인자는 갈 수 있어. 인자는 인자는 다섯 명 모시고 갈 수 있고 트렁크도 치우면 트렁크도 한 두세 명 누워서 가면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그전에는 누굴 모시고 싶어도 자리가 없어요. 왜냐하면 막 저 농사 농사 이루는 거에다가 음향 앰프에다가 가득 있어가지고 차에 공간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누구를 이렇게 모셔가고 싶어도 그래도 조요한 목사님 그때 그래도 그나마 그때는 자리가 있었어. 그때는 그, 그 뒤로는 그 꽉 찼어. 차가 자리가. 그래가지고 아무 홍수면 목사님이 어디 가자고 싶어도 안 되는 거예요. 자리가 없어 자리가. 근데 지금은 다리, 다섯 자리 마련했어요. 할렐루야. 오늘 또 인천 가는 자리 가실 분은 내가 이제 항상 어차피 가는 거 가지고 기, 기름도 경유고 가는 거니까 아니 더불어서 다니면 얼마나 좋아. 할렐루야. 예? 그 차도 이제 하나님이 이렇게 해서 앞으로 선교라고 줬죠. 선교라고. 어부지리를 하나 준 게 아니고 선교라고 줬고 그 다음에 저기 저 일영 텃밭에 또 한 천평 하나님 주셔가지고 시월 삼일 날 또 고구마 캐요. 그러니까 또 여러분도 아무튼간에 이렇게 노동자가 될 뻔했던 사람이 하나님께 얼마나 제가 눈물을 또 쏟았겠어요. 저기 많이 울었어요. 솔직히 말해서 제가 여름에는 나보 있죠. 나보. 나보 그 지금은 잘 나오지도 않는데 쬐까는 차 화물차 있잖아. 그 안에서 제가 에어컨도 안 들어. 아니 저 히터도 안 들어. 그 안에서 그 추운 날 막 열 시간씩 기도하고 찬양하고 그랬어요. 그래서 된 것이지 그냥 된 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원래 음치야 음치인데 하도 술 처먹고 노래방 가 노래하다 보니까 이렇게 음성이 변조가 된 것이지 원래는 제가 오 분만 말하면 힘들어갖고 말을 못했던 사람이 할렐루야! 여러분도 뭐든지 하면 되는 거예요. 능치 못함이 없다. 빌립보 삼 장 십 절 말씀에 내게 능력 주신 자 내가 모든 걸 할 수 있다. 아멘. 마가 구 장 이십삼 절 할 수 있건 뭐, 뭐냐. 내가 믿음만 주고 하나님 아니여 못할 거 여기 있다. 여러분 할 수 있다는 국가 조찬 그래도 그래도 국가 조찬 기도예요. 이거 초, 초창기 때는 이거 하면은 아니 누구 허락 받고 지금 하는 거야. 당신 저 잠깐 갑시다. 이랬어요. 그죠? 처음엔 그랬어. 이거 따라가면 국가란 명칭을 쓰면은 걸리는 거예요. 이거 우리 사적인 작은 것도 다 시비 거는데. 예? 그러니까 우리 박준현 목사님 여기까지 참 오기까지는 눈물로 왔지 그냥 대충 왔겠어. 할렐루야. 그리고 이 장소에 이렇게 많이 모여서 예배 드린다 그 자체가 하나님께서 기뻐 받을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전도서 십 장 십 절 이것만 보여요. 전도 십 장 십 절 말씀에 연장날을 갈지 않으면 여러분 아줌마도 계시지만 부엌에서 칼이 안 들면은 뭘 쓸어도 잘 안 들고 힘만 들고 힘만 들잖아요. 그죠? 응? 힘들어. 그죠? 이게 우리가 연장날을 간다는 것은 기도의 영역, 찬양의 영역, 말씀의 영역을 내가 길러놓으면은 어디를 가든지 엘리야도 그러니까 왕상 십팔 장 일 장 사십오 절, 십팔 장 일 절 사십오 절 말씀에 왕이시여 이제는 비가 내리니까 왕궁에 올라가셔서 편안히 계세요. 이렇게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직접 명령을 받다 보니까 왕한테 말하시죠. 할렐루야. 이와 같은 능력, 그러면 야고보서 오 장 십팔 절 말씀에 엘리야도 성정이 여러분 다 똑같아, 똑같아. 뭐 귀가 세 개 있고 막 발이 여섯 개 있는 게 아니고 아무 똑같은데 그, 그만큼 뭐야 엘리야도 어, 비가 올 때 상황이 가보니까 비가 안 오는데 빨리 가. 안 오는데 일곱 번을 가. 일곱 번. 일곱 번 시키니까 나중에 먹구름이면서 비가 온 줄 믿습니다. 여러분도 무슨 문제가 있으면 일곱 번 완전 숫자잖아요. 끝까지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했을 때 하나님이 역사할 줄 믿습니다. 그와 같은 역사가 오늘 국가조찬에 오신 모든 분들에게 칼날을 갈고, 예? 저 우리가 아까 처음에 말씀한 것처럼 가슴을 찢는 기도, 그냥 어차피, 예, 어차피 하려면은 대충 하지 말고 예, 성령의 힘을 다해서 할 때 반드시 주님께서 에, 우리에게 축복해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찬양하고 힘차게.
반드시 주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주가 너를 들었으리라. 천지는 평대도 나의 약속은 영원히 두려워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낙심하며 실망치 말라. 실망치
내 소원이 반드시 이루어진다. 할렐루야.
내 소원 이루는 날 속히 오리. 주께 영광을 영광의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 반드시 주께 할렐루야. 반드시 주가 너를 여기 오신 모든 분을 반드시 주가 너를 우리 아껴심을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주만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히 주여 주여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눈물로 보낼 때
부르짖으
영광의 그날이 오면 할렐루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주께 찬양.
영광의 그날이 와요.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주께
반드시 한번 더.
반드시 주가 너를
국가조찬기도를
반드시 주가 너를
박동태우리 대다임을
세상의 소망이 사라졌어도
온전히 주만 믿 두려워 말라. 두려워
말라 강하고 담대하 인내하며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인내하며 부르짖으라 부르짖으라. 영광의 그
속히 속히
주께 찬양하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주 영광의 그날 반드시 국가조찬기 여러분에게
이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주께 찬양한
영광의 그날 와요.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주 한 번 더 영광의 그날이 온다. 할렐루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속히
주께 찬양하여라. 영광의 그날이 속히 오리니 주께.
고맙 감사하신 아버지, 오늘도 저들을 사랑해 주셔서 오늘 이렇게 천육백오십 회 국가조찬기를 이 새벽에 열게 하심을 감사하고, 아버지 이 장소에 오신 모든 분들에게 아버지 묶었던 문제가 풀어진 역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눈물로 기도하고 주님 앞에 아무리 시대가 어렵지만 주여 기도하고 갈급한 자에게는 주님께서 반드시 풀어줄 줄 믿사오니 주여 우리가 더욱더 갈급한 심령으로 주님만을 찾기를 원합나이다. 나의 아버지 방해물은 예수 명이 다 처단해 주셨고 무릇 살아 역사하신 주님만을 의지할 때 아버지 물과 영광 인권들이 풀어서 우리가 날마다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이 자단에 아버지 많은 걸 드릴 수 있도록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고, 아버지 오늘도 오신 모든 분들에게 주여 한량없는 은혜를 주시어서 아버지 거저왔다 거저가지 않게 하시고 성령 충만으로 이 장소를 통하여 아버지 풀어진 역사가 있기를 예수를 축복하면서 모든 영광 살아 역사하신 예수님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려 싸움나이다. 아멘. 할렐루야.